자, 오늘 영상에서는 해외 선물이란 무엇인가? 그렇다면 과연 해외 선물 거래는 어떻게 시작해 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초보자분들도 이해하시는데 문제 없을 정도로 처음부터 끝까지 쉽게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해외 선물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실 겁니다. 자, 우선 해외 선물 투자하면 미래 가치의 개념, 사과나 농부, 쌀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냥 쉽게 요약해 보자면 결국 지수의 상승과 하락에 투자를 하는 개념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스닥, 오일, 골드, 그리고 홍콩의 항생 이런 종목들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스닥이면 많이들 알고 계시는 미국 지수의 상승과 하락에 투자를 하는 개념인 거고, 그게 오일이나 금 같은 이런 원자재들이라고 한다면 향후 오일의 가격이 올라갈 것 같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매수에 투자를 하는 개념이고, 향후 오일의 가격이 떨어질 것 같네 라고 생각해 주신다면 매도에 투자를 하는 개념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 선물 투자는 일반적인 주식 투자와는 다르게 양방향 투자가 가능합니다. 상승뿐만 아니라 하락에도 투자를 할 수 있는 개념인 거죠. 왜냐면 일반적인 주식 투자의 경우에는 내가 매수 이외에는 선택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즉 본인이 산 주식의 가격이 떨어지는 거에 대한 투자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기에서 엄청나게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공매도라고 해서 매도에도 투자할 수 있는 개념도 존재하긴 합니다만, 하지만 이는 개인 투자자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에 비해 해외 선물 투자에서는 지수의 하락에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방향에 상승과 하락에 투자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흔한 생각들이 해외 선물 투자는 위험하다, 해외 선물 투자는 리스크가 너무 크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레버리지 효과가 있기 때문인데요. 주식과는 다르게 해외 선물 투자는 나스닥 일 포인트가 변동시 이십 달러, 즉 삼만 원씩 손익이 발생하는 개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십 포인트 변동 시 이백 달러 정도, 한화 약 삼십만 원 정도의 손익이 발생하는 개념인 거죠. 백 포인트가 변동했다고 한다면 이천 달러, 한화 약 삼백만 원 정도의 손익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 지수가 엄청나게 하락을 하는 경우나 반대로 엄청나게 폭등하는 경우, 이 현상이 하루아침에 일어났을 때 천 포인트 정도의 움직임이 나타났다고 한다면 하루에 삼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외 선물 거래를 하려면 얼마 정도의 투자금이 필요할까요? 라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주식과는 다르게 해외 선물에는 증거금이라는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국내 증권사 중에 가장 많은 이용자 수를 보유하고 있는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으로 나스닥 한 계약을 거래하는 데 필요한 증거금은 삼만 삼천삼백 불, 한화 약 사천칠백만 원을 넘어가는 돈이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지 증거금, 내가 해외 선물 거래를 계속하기 위해서 유지화된 증거금 수준은 대략적으로 사천만 원 이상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일반 투자자분들에게 삼만 삼천 불, 사천칠백만 원이라는 증거금은 너무 부담스러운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내 증권사에서는 마이크로 미니라는 상품을 대체제로 출시하였는데요. 틱가치도 십분의 일, 상품의 가치도 십분의 일, 증거금의 가치도 십분의 일인 상품이 있는데 이 사천칠백만 원, 삼만 삼천삼백 달러를 십분의 일 한다고 하면 사백칠십만 원 정도이지만 이마저도 초보 투자자분들이 시작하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투자자분들께서는 안타깝게도 증거금이 엄청 저렴한 대여계좌로 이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여기서 대여계좌란 제가 옛날 영상에서도 다뤄봤었지만 정식 증권사 인척을 하며 첫 충전 시 얼마 보장, 얼마의 수익금, 얼마의 수익률로 카톡방, 텔레그램 같은 어플에서 개인 투자자들 현혹하는 그런 조직들을 이야기합니다. 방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사람이 짜고 치고 수익이 나왔다면서 수익을 자랑하는 이런 모습들, 여기에 많은 분들이 혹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불법 대여 계좌는 이용하지 마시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저런 방에 있는 사람들은 투자자분들이 아닌 대여업체의 사람들입니다. 그 외에도 대여 계좌의 먹튀 사건, 강제 청산 등등 여러 가지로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적은 증거금으로 해외 선물을 거래할 수 있는 곳은 없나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저는 단연 이 해외 증권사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해외 증권사는 이 적은 증거금과 높은 공신력, 이 두 가지를 모두 보유하고 있는 하이브리드 증권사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 증권사는 나스닥 한 계약을 기준으로 백사십만 원, 거의 국내 증권사 대비 삼십 배가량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또한 최소 증거금 영 점 영일 계약 기준으로는 만 사천 원부터 부담없이 해외 선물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초보 투자자분들이 뭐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소액으로도 거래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죠. 그렇다고 해서 공신력이 없냐 라고 물어봐 주시면 그것도 아닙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라고 이렇게 검색만 해주셔도 이미 천팔백만 이상 다운로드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에 입점되어 있는 해외 증권사들은 공식적으로 라이센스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는 해외 증권사 메타트레이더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는데요 라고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해외 증권사는 네이버에 검색하셔서 과거 기사들만 보셔도 다 나옵니다. 이 교보증권이나 삼성선물같이 예전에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가 미약했던 시절에는 이 미-, 메타트레이더의 옛 버전인 포에 입점을 해서 거래를 지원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생소하다고 생각할 뿐이지 절대 생소한 플랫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나는 여기서 해외 증권사에서 더 알아보고 싶어요, 메타트레이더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가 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이나 혹은 고정 댓글에 있는 고객센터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올바른 트레이딩 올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ike the legend of the phoenix.